안녕하세요. 경복대학교 의료미용학과 박소영 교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교과는 일 학년 과정의 미용성형 트렌드입니다. 이 과목은 미용성형 분야의 최신 수술 트렌드와 미용성형 시장의 흐름을 학습하고 실제 수술에 사용되는 수술 장비와 수술 과정을 이해하며 실습하는 현장 밀착형 교과입니다. 본 수업에서는 성형외과에서 실제 사용되는 수술 장비와 수술 방법, 주의사항 등 임상 현장의 실무 지식을 체계적으로 습득하게 됩니다. 중간평가와 기말평가 역시 실습 중심으로 구성되며 종합적인 역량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미용성형 트렌드 과목은 여러분이 성형외과 분야의 흐름을 통찰하고 진로 준비의 실질적인 토대가 되는 교과목입니다. 경복대학교 의료미용학과에서 수술을 이해하고 자신있게 실습하세요.